모하. 전부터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을 만들었는데요. 이번에는 저의 진짜 최애 애니메이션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이천사 년에 개봉되어 아직도 제 심금을 울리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입니다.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보다 보면 중간에 아주 맛있는 먹방이 나오는데요. 별게 아닌데도 아주 맛있어 보인단 말이죠. 오늘 이 하울 정식으로 알려져 있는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요리를 해야 하니까 먼저 프라이팬부터 만들어 볼게요. 원하는 모양으로 도안을 살짝 수정해 줄게요. 이 프라이팬의 특징은 손잡이가 아주 길다는 점인데요. 실제로 이렇게 손잡이가 긴 프라이팬이 있다면 기름도 안 튀고 좋을 것 같아요. 프라이팬 옆면은 만들어서 붙이는 방법이 아닌 한 줄 한 줄 쌓아 올리는 방법으로 만들어 줄게요. 프라이팬이라 다행이에요. 손잡이를 팬에 붙일 건데요. 손잡이 끝부분을 구십 도로 구부려서 살짝쿵 붙여줍니다. 손잡이가 한 겹이라 흐물흐물 힘이 없어서 박스를 얇게 잘라서 심어줄 거예요. 장인은 도구를 가리는 법. 이제 요리를 할 수 있겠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유일한 도구인 긴 나무 숟가락도 만들어줍니다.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봅시다. 만드는 음식들이 프라이팬에 붙지 않게 먼저 팬을 테이프로 코팅을 해줄게요. 빈틈없이 꼼꼼하게. 먼저 기름기 잘잘 흐르는 베이컨부터 만들어 볼게요. 살구색 필라멘트를 쭉 짠 다음 길게 늘려서 꾹꾹 누른 다음 모양을 잡아줍니다. 사진에 나와 있는 대로 세 개 만들어줄게요. 밋밋한 베이컨을 맛있게 보이게 변신시켜 주도록 할게요. 갈색 매직으로 살코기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적당히 살코기 반, 기름기 반으로 만들어줄게요. 빨간색 매직으로 붉은기를 살짝 더해줬어요. 두 번째이자 마지막 음식인 계란 프라이는 프라이팬 위에 바로 만들어줄게요. 여러분은 완숙파인가요? 반숙파인가요? 전 반완숙파. 약한 불로 은은하게 안 뒤집고 뚜껑을 덮어서 흰자 끝부분이 갈색이 될 때까지 구워주면 딱 반완숙이 된답니다. 입맛 없을 때 반완숙 프라이로 간장 계란밥을 해먹으면 크, 지금도 침이 고이네요. 계란 프라이도 갈색 매직으로 테두리에 살짝 그을림을 표현해줬답니다.
이제 음식이 프라이팬에 잘 들어가는지 배치해 볼게요.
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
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.
딴딴딴
안녕.
도로도로돈도 돈도돈도도도도도도.